풍요와 결실의 계절 가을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열매들이 성도님들의 가정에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9월의 표어는 행복한 섬김입니다. 9월에 암송할 성경 구절은 마가복음 10장 45절을 함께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선교지 예배당 건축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우간다 동아프리카 대학교 사랑선교교회는 은혜 중에 마무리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레소토 사랑선교교회는 외벽 공사가 끝나고 지붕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선교지 예배당 건축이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순적히 지어질 수 있도록 계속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특별 새벽 기도회 소식입니다. 행복한 전도, 총력 전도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예수님의 마음으로라는 주제로 9월 3일부터 6일까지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은 철야기도 소식입니다. 행복한 전도, 총력 전도 기간 동안 철야기도회가 진행됩니다. 9월 2일부터 12월 24일까지 진행되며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020 교회학교 졸업여행 참가자 모집 안내 소식입니다. 2020 교회학교 졸업여행이 대한독립 만세라는 주제로 2020년 1월 13일부터 18일까지 중국 상해에서 진행됩니다. 참가 희망자는 게시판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새가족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등록하여 사랑선교교회의 새가족 되신 표예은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은 칭찬 릴레이 소식입니다.
칭찬 릴레이!
제가 선정한 칭찬 선정자는 조경호 집사님입니다.
조경호 집사님, 이번 칭찬 릴레이 주인공으로 선정되셨습니다.
장로님께서 칭찬해 주셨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매 주일마다 또 여러 가지 그 변화무쌍한 그 상황들 속에서 목사님이 원하는 또 모든 성들이 원하는 그러한 좋은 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방송실에 수고하시는 이 칭찬 릴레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 또 힘과 용기를 주고 싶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칭찬 주인공이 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렇게 첫 번째 주자로 칭찬해 주신 신철 장로님께 감사드리고요. 부족한 점 너무 많지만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듣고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조경호 집사님께서 칭찬해 주실 다음 분은 누구신가요?
저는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사랑선교회 성도님들의 말씀 이어쓰기가 계속해서 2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분량에 상관없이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항존직 직분자들의 항존직 1만 시간 기도제단 쌓기가 기도의 기적을 이루는 항존직이라는 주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2019년 사랑의 바자회가 10월 12일 토요일에 우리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바자회 관련하여 좋은 의견이나 건의사항이 있으시면 준비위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5기 교리학교가 오늘 오후부터 안수집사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아기학교가 방학을 마치고 9월 5일 목요일 11시 3층 요셉 채플실에서 개학을 합니다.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서는 마음에서 우러나 무릎을 굽힐 수 있어야 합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늘 낮은 마음으로 주변 분들을 섬기는 한 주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사랑선교 뉴스 이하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